안녕하세요. 오사카 호두부예요. 오늘은 두부가 캣타워보다 훨씬 더 좋아하는 장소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보실까요? 우리 귀여운 두부가 캣타워보다 좋아하는 장소는 어디일까요? 침대 위? 아닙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두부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 여기가 어딜까요? 두부의 선택, 캣타워보다 좋은 곳 2위. 아빠 등 위.
두부、朝からパパの上で何してんの？
두부는 제 등 위를 엄청 좋아하지만 여기는 쉴 때만 이용을 하는 곳이에요. 자, 그러면 잠을 잘 때는 어디를 이용할까요?
웃기들.
두부의 선택, 캣타워보다 좋은 곳 1위. 엉덩이. 지금 호두는 꿈속에서 무언가를 먹고 있나 봐요. 역시 잠잘 때는 엉덩이에서 자네요. 두부의 선택, 캣타워보다 좋은 곳 순위 외.
두부야, 두부야, <clears throat> 두부야, 내려와. 내려와. 나 앉아있어. <laughs> 내려와. 내려와. 아.
오늘은 두부가 좋아하는 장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